안녕하세요, 샤롯입니다. 이번에 이야기볼 게임은 원신입니다. 9개월 동안 플레이하면서 느낀 점과 여러분이 이 게임을 하루라도 더 일찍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게임은 오픈월드 형식이며 퀘스트 또한 다양합니다. 메인 스토리를 즐길 수 있는 마신 임무, 캐릭터 스토리를 볼 수 있는 전설 임무, 월드에 상주하고 있는 NPC를 돕는 월드 임무, 하루에 4번만 진행할 수 있는 1일 임무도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오픈 월드를 탐험하며 수수께끼와 퍼즐을 푸는 것으로 숨겨진 보물상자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게임에서 없는 모든 아이템들은 버려지는 것이 단 하나도 없으며 어딘가 반드시 사용하게 됩니다. 때문에 눈앞에 있는 모든 것은 부수시고 반짝이는 것은 모두 회수하시면 됩니다.
성당에서 잃어버린 일곱 신상 없다?
월드 임무를 제외한 거의 모든 대화에 현지화 더빙이 되어 있고 적지 않은 컷신과 영상들로 게임에 몰입하기 보다 쉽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 오래된 이야기를 들으러 오신 건가요? 의외네요. 엄청 오래전 일이라 이제 아무도.
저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글 읽는 걸 되게 싫어하잖아요. 근데 원신은 컷신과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서 몰입하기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게임의 기본적인 전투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불, 물, 얼음, 번개, 풀, 바람, 바위의 7가지 원소를 가지고 전투해 나갑니다. 원소들은 단순히 상성, 역상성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원소끼리의 반응을 일으켜 다양한 방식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불과 물을 활용한 증발 효과로 단일 대상의 피해를 일정량 증가시킬 수 있고, 불과 번개를 이용한 과부하로 범위 효과 피해를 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번개와 물을 활용한 감전 효과로 지속적인 범위 피해를 줄 수 있고요. 물과 얼음 원소를 사용하여 상대를 얼릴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어느 원소를 조합하는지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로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가장 자주 사용되는 원소는 불과 물입니다. 현재 반응하는 개수가 제일 많은 게 불이라서 불 원소가 1tier예요. 플레이어블 캐릭터 또한 다양합니다. 외형적인 퀄리티가 높은 건 당연하고요. 각 캐릭터마다 디테일한 설정과 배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한국판, 일어판 성우들 연기가 너무 뛰어나서 캐릭터의 개성을 잘 살려주고 있고요. 실예로 여자 캐릭터만 파는 저도 남 캐릭터가 매력적이어서 돈을 질러서 뽑은 캐릭터들도 있어요. 잠깐 보고 가시죠.
보잘것없는 재주군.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어때요? 쩔지 않아요? 이 정도면 솔직히 나도 여캐를 좋아하는 나도 돈을 내고 뽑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정말로. 각 캐릭터들은 한 가지의 원소를 가지고 있고 캐릭터가 근거리인지 원거리인지 서포트 계열인지에 따라서 전투 방식이 차이가 존재하기는 해요. 하지만 플레이어의 전투 스타일과 애정에 따라서 캐릭터의 방향성을 다르게 플레이할 수도 있다는 건 이 게임의 또 하나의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제 근거리와 원거리는 바꿀 수 없지만요. 이 게임에서 캐릭터는 4성과 5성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지금은 딱 두 개의 등급밖에 없어요. 당연하게 5성 캐릭터가 성능이 더 좋습니다. 그러나 게임 진행에 있어서 5성 캐릭터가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고요. 어떻게 조합하는지에 따라서 4성 캐릭터만으로도 더 높은 성능을 끌어올릴 수도 있어요. 상당수 플레이어들이 나선 비경이라는 도전형 던전이 있는데 여기는 12층까지 있어요. 네, 4성 캐릭터들로만 클리어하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저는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7월 3일 기준으로 단 두 개의 5성 캐릭터를 제외한 모든 캐릭터를 갖고 있는데도 한 번도 12층까지 가본 적이 없습니다. 클리어해본 적이 없어요. 다음으로는 이 게임을 해볼까 하시는 분들이 고민하는 시간에 하루라도 더 빨리 했으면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해요. 이 게임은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 몇 가지 존재합니다. 주머니에 돈이 넘쳐도 그 돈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것 중에 하나가 매주 1회씩만 보상을 받을 수 있는 4가지의 영역 토벌이 있고요. 지금 7월 3일 기준으로 4개고 아마 다음번 업데이트가 되면 5개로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매주 3회씩 보상받을 수 있는 주민의뢰랑 현상 토벌이 있는데 요것도 상당히 좀 큰 편에 속해요. 어떻게 보면 초반에는. 오픈월드 기반의 캐릭터 콜렉터 게임이다 보니까 캐릭터 수집에는 유료 재화가 사용됩니다. 그러나 원신은 타 게임에 비해서 유료 재화를 되게 많이 제공하고 있어요.
깨화꽃을 사서 좋은 술을 가지고 이에 친구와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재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에 친구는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수시로 이벤트를 진행해서 유저에게 유료 재화를 제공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 가챠를 돌려 새로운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운이 좋으면 5성도 얻겠죠. 앞에서 이야기했던 이벤트 때문에 무과금 유저가 하루라도 더 빨리 하면 좋은 이유는 이벤트 보상에 4성 캐릭터와 무기를 지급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까지 이벤트로 지급된 4성 캐릭터는 몬드에서는 노엘, 바바라, 피슬, 디오나가 있고요. 리얼 이벤트에서는 4성 캐릭터 중에 은광, 북두, 향릉, 행추, 중운, 신염 중에 한 명을 고를 수 있게 해준 적도 있고요. 무기로는 부식의 검, 바람꽃의 노래, 도도크 이야기집을 지급했으며 모두 오재련이 가능하도록 준비되어 있었어요. 원신은 크로스 플랫폼으로 플레이어가 PC, iOS, 안드로이드, 플레이스테이션 5 어떤 것을 사용해도 모두 함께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좋은 점들과 다르게 9개월간 제가 플레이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단점 두 가지는, 하나는 멀티플레이어를 즐길 수 있는 모험 랭크가 16이 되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주변 사람들이나 이제 커뮤니티 같은 데서 봤을 때는 평균적으로 한 6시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해요. 빨리 친구들과 플레이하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약간 방해가 되는 시간이긴 합니다. 6시간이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니니까요. 또 하나는 퀘스트 동선에 동일한 NPC가 겹쳐 있으면 어느 한쪽을 완전히 클리어해야만 다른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게임 플레이에 있어서 전투 자체의 재미를 느끼는 플레이어 입장에선 일부 퀘스트를 강제로 진행해야 하는 점이 좀 많이 불편했습니다. 물론 이제 지도에 느낌표랑 물음표 마크를 남기지 않는 걸 좋아하는 플레이어라면 경험하지 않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반드시 한 번쯤은 경험하실 불편한 사항이에요. 끝으로 카툰 렌더링 방식을 좋아하고 오픈월드를 좋아하며 개성 있는 다양한 캐릭터를 사용하고 싶은 분들께 하루라도 더 빨리 원신을 플레이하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샤롯이었습니다. 안녕!